안녕하세요. 예쁜 최여사입니다. 오늘은 이월 며칠이지? 일월 육일 금요일이네요. 오늘 빙박하러 가시는 분도 많아요. 내이지, 평호지, 백현지, 군위에 있는, 또 의성에 있는 금봉지, 안지곡지, 대산지. 이제 이번 이, 이 시점에서는 버립니다. 고기가 없는 게 아니라 잠시 남겨두고 새로운 곳으로 갑니다. 네, 깊은 산속 옹달샘에 있는 아름다운 그 저수지, 하늘 아래 첫 동네. 그리고 저수지도 크고 주차한 것도 매우 좋고 주차를 하고 내려가는 것도 막 가파른 이런 절벽이 아니라 쓱 내려가고 화장실도 있고 버스 정류장도 있고 버스도 다니고 막을 일도 없고 단 쓰레기를 잘 회수해 오면 가장 아름다운 낚시가 될 것입니다. 예쁜 최여사도 오늘 낚시 가려고 준비를 합니다. 아, 장사는 어떡하냐고요? 아, 뭐 그 알바를 쓰든 뭐 문은 열어놓겠습니다. 어, 예쁜 최여사도 있을 거예요. 이 장사 다 하고 저녁에 가든가 뭐 하겠죠. 이제 낚시를 가기 위해서 챙겨볼까 합니다. 뭘 챙길까? 가장 중요한 건 구더기. 아름다운 구더기. 구더기가 지금 뭐 시간이 흐를수록 양이 조금 작아져요. 뭐 어쩔 수 없죠. 어떻게 해요. 얘네도 물량이 없었다 보니 어, 백 마리가 들었으면 오십 마리밖에 안 들었다. 이렇게 표현하자면 반, 반으로 좀 줄었어요. 그러다 보니 구더기를 기본 일 인당 한 통 내지는 두 통은 기본으로 가져가야 돼요. 뭐 잠깐 몇 시간을 해도 일 박을 하면 한 세, 네 통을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구더기를 챙깁니다. 그 다음에 뭘 챙길까요? 바늘이 있어야겠죠. 찌보기를 하실 분은 찌, 그 다음에 끄포기를 하는 분은 끄포기. 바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국산 바늘, 비싼 바늘, 뭐 바늘을 챙겨봅니다. 그 다음에 빙어 낚시 가려면 곤쟁이를 챙겨야겠죠. 오분하고 이렇게 튜브에 든, 팩에 든 곤쟁이, 요거는 사용하기 편리하죠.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이렇게 짜면은 돼요. 그 다음에 벽돌형 곤쟁이를 써보신 분들은 잊을 수가 없어요. 이게 왜 좋은지. 어, 간수하기는 불편하지만 얘와 얘의 장점은 서로 달라요. 얘는 사 등분을 해서 물에 동동 띄워놓으면 얼은 상태로 천천히 녹으면서 내려가는 게 가장 큰 장점. 그러다 보니 집어력이 되게 은근히 집어력 화-, 활동을 해요. 자기 역할을 잘한다 이거죠. 요게 자기 역할을 못하냐? 그건 아니에요. 요거는 이제 조금 얼린 상태거나 녹은 상태에서 이렇게 뿌리면 조금 내려가는 속도가 빨라. 그러다 보니 두 개 다 좋지만 성분은 다 같아요. 약간 그 흘러내림이 저, 달라요. 이거 두 개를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네, 그래서 예쁜 채여사는 두 개 다 오늘 가지고 갑니다. 근데 요게 은근히 사 등분을 해서 물 위에 떠, 떠, 떨, 물 위에 딱 하면 가라앉는 게 아니라 떠 있어. 그러면서 천천히 녹아내리면서 이 그 작은 새우들이 이렇게 내리면서 그 빙어를 불러 모은 역할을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낚싯대가 필요하죠? 네, 초보자들을 위한 어, 낚시, 견지 낚싯대가 여기 있습니다. 가격은 싸지만 다른 낚싯대에 비해서 바늘은 가장 좋은 바늘을 넣기 때문에 가격이 그래도 갑니다. 싸구려 바늘이 아니라 바늘이 작은 바늘, 그냥 끝보기나 찌보기를 빙신들이 할 때 쓰는 그 바늘을 넣었습니다. 이제 견지대를 원하는 대로 준비를 해야겠죠. 그 다음에 뭘 준비할까요? 음, 이런 낚싯대도 있습니다. 이제 급보기 낚싯대라고 있어요. 요거는 급보기 낚싯대 낭창거리는 거 이렇게 짧죠. 그 다음에 급보기 낚싯대를 올리는 받침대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고 올려놓고 해야지 편합니다. 예, 급보기 낚싯대는 빙어가 작기 때문에 입질이 오면 찌를 안 보고 요거 흔들거림으로 봄으로 인해서 남들이 한 마리 잡을 때 나는 열 마리를 잡을 수 있는 장비를 갖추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었어요. 이게 부러지면 이걸 새로 사거나 다른 타사 거나 이 회사 거의 짧은 거나 긴 거, 또 더 낭창거리는 거, 덜 낭창거리를 이렇게 호환이 돼서 사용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요 릴은 저렴한 릴, 뭐 릴이 집에 있는 분들은 굳이 안 사고 갖고 오고 이 대만 사면 되겠죠. 가격이 저렴하죠. 이 실은 이제 기본에 감겨있는 실 좀 굵어. 그럼 풀어내고 영 점 사, 영 점 육, 영 점 팔 뭐 이렇게 가는 실을 감아서 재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찌고기 낚싯대가 또 가져가 볼까요? 네, 이거 급보기랑 비슷해요. 근데 이제 이건 빳빳하지. 그러다 보니 가격이 조금 더 싸. 그 찌, 찌가 달려있는 바늘, 요 바늘을 달아서 찌를 보면서 해요. 좀 둔탁하고 빳빳하다 보니 찌를 보려면 속도가 좀 느리면 뭐 이걸로 삼십 마리를 잡을 때 이거는 열 마리를 잡는다든가 다섯 마리를 잡는다든가 뭐 그런 마리수가 좀 떨어져요. 그래도 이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이걸 선택해서 갑니다. 어, 나는 그걸, 나 전동릴 오늘 써볼까요? 이 부채회사가 또 전동릴 한번 써볼까 해서 회사마다 일산, 뭐 국산 많아요. 일단 저희 가게에 바닥수 전동릴이 있습니다. 요런 전동릴을 이용을 하면 남들이 열 마리 잡을 때 나는 오십 마리, 백 마리를 잡지요. 일 분 동안 일 분에 열 마리 잡으면 나는 백 마리를 잡을 수 있다. 표현을 하자면 어, 그렇, 그러합니다. 요런 전동릴 받침대가 있어요. 이제 요런 걸 또 건전지를 끼고 실을 감고 이제 전동릴을 쓰면 굉장히 아름답고 편안한 낚시가 됩니다. 어, 그러면 또 다른 전동릴을 하고 지우개 전동릴 있다. 지우개 전동릴. 네, 지우개 전동릴, 지우개 전동릴 굉장히 불티나게 팔리고 있어요. 예쁜 채여사의 핑크색 옷과 같은 거네요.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 지우개 전동릴은 요, 이거를 뚜껑을 열면 건전지를 껴요. 그리고 여기 버튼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실을 감아요. 한 저희 집에서는 합사실 좋은 거 십, 뭐 십오 미터 정도 감아주고 몇천 원 이렇게 받아요. 한꺼번에 살려면 많이 감긴 거 살려면 이만 원, 삼만 원 비싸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다 초리대를 별도 구매를 해서 끼죠. 요거는 초리대 각도기예요. 필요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그거는 선택사항입니다. 이렇게 끼죠. 그 다음에 어 저기 받침대, 이거를 뭐 다른 데 올려놓고 해도 상관없는데 좀 작다 보니 넘어지거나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몇천 원 안 해요. 저, 지우개 전동릴 전용 받침대. 이렇게 이걸 가지고 또 출발을 해야겠어요. 인기 대박이에요. 이거 별 비용 많이 안 들고 가볍고 어 이런 전동릴이 사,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얘가 고장이 날 경우를 대비해서 예비비, 예비비가 아니라 예비품으로 예비 전동릴로 가져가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아니면 이걸 전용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많고 어, 초딩, 중딩, 고딩들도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왜? 이 전동릴이 비싸다 보니 이거는 좀 많이 저렴하잖아요. 역할은 같은데 이거는 수심 체크를 할 수가 있어서 액정이 있지만 이건 수심 체크가 안 돼요. 그런 다른 점이 있을 뿐이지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어, 오늘 지우개 전동릴도 하나 챙겨가야겠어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아, 지우개 전동릴을 하면 이런 초리대들을 쓰면 좋아요. 회사에마다 각각 초리대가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에스가 나오죠. 요걸 선택을 해서 전동릴에, 전동릴에 여기 지우개 전동릴에 끼운다든가 아니면 요거 티타늄 소재로 된 초리대를 끼운다든가. 티타늄 소재가 뭐냐고요? 이거 안 써본 사람은 몰라. 써보면 너무 좋아. 이 티타늄 소재의 초리대 부러지지도 않는다. 너무 낭창거린다. 그 다음에 이 대구경 가이드, 동그란 가이드가 굉장히 커서 얼음이 잘 얼지도 않아서 굉장히 좋아요. 낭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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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리대. 이것도 가격이 조금 가죠. 근데 써보면 또 어, 가성비 좋아. 가격 대비 성능이 너무 좋다. 그래서 초리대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에스 회사마다 뭐 있는 거에서 선택을 해서 사서 별도로 구매를 해서 여기다 끼는 거예요. 지우개 전동릴에다가. 네. 그리고 아, 가려면 또 바늘빼기가 이거 있어야 된다. 이거 와, 인기 대박이야. 이거 바늘빼기 오 종 세트예요. 뭐냐고요? 여기 보면 바늘빼기가 있고 카운터기가 붙어 있어요. 그다음 얘는 더기 하우스, 더기집. 너무 재밌지 않아요? 소꿉장난하는 것 같아. 너무 웃겨 죽겠어. 이거 뭐. 막 더기에 톱밥이 있잖아요. 너무 신기해. 여기 구멍이 퐁퐁 나 있어. 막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채를 치면 더기는 위에 남고 여기에는 톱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 톱밥은 뭐 쓰레기통에 버리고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더기 하우스. 만약에 막 그 추운데 더기하고 톱밥을 하려고 가려면 되게 귀찮을 때가 많아요. 여기 더기 하우스. 더기 하우스가 한 세트고, 요거는 핀셋, 뭐 더기 집게, 쪽가위 뭐 이런 걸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선반이 되겠고, 요거는 바늘걸이. 여기다가 추를 딱 올리고 여기 로드잖아요. 이렇게 딱 했을 때 여기다 올려놓고 이렇게 딱 하면 여기 사이가 팽팽하면 그 상태에서 구더기를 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종 세트 바늘빼기 예쁜 치여사가 지은 거예요. 하나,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역할을 해서 바늘빼기 오 종 세트라고 이름을 제가 붙였네요. 여기서 판매하는 건 뭐 따로 이름이 있겠죠. 근데 바늘빼기, 바늘빼기, 카운터기 오 종 세트. 네, 이것도 준비해서 가야 되지 않겠어요? 네, 이렇게 준비하고, 아, 밤낚시를 한다고 집어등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집어등, 집어등은 어떤 등을 사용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요렇게 챙기고, 그 다음에 또 뭘 챙길까? 어, 난로도 챙겨야 되고, 의자도 챙겨야 되고, 텐트도 챙겨야 되고, 핫팩도 챙겨야 되고, 어, 초고추장도 챙겨야 되고, 튀김가루도 챙겨야 되고, 식용유도 챙겨야 돼요. 일 박을 하든 뭐 당, 당일치기로 하든 필요한 게 너무 많아요. 아, 어분, 어분. 그 다음에 얼음 곤쟁이와 함께 이 어분을 버무려서 사용을 하면 천천히 내려가면서 집어 효과가 좋다는 거. 그 다음에 웬만한 기본적인 건 여러분이 다 알고 있겠지만, 어, 어기는 항상 여유 있게 챙기시고 바늘도 여유 있게 챙겨야 됩니다. 당일을 하던, 음, 일 박을 하던, 일 박을 할수록, 네, 이렇게 기본적인 걸 챙겨서 예쁜 최여사 오늘, 어, 빙어낚시 출발합니다. 오늘 며칠이지? 일월, 어, 오늘 일월 육일인데요. 뭐지? 어, 일월 육일 금요일인데 그 깊은 산속 옹달샘에 있는 그 저수지로 갑니다. 오늘. 지금 저희 손님 빙박을 하고 지금 간 분도 있고, 대물나라에 들려서, 어, 단골 손님들은 구매한 게 이미 다 있으니까 그냥 갑니다. 설명만 듣고. 네, 더 이상 뭐 구매 안 해도 상관없어요. 단 처음 온 분들은 뭔가 구매하고 가겠지. 그러니까 아, 구매가 다 있는데 어떡하지 하지 말고 그냥 와서 주소만 받아서 가세요. 어차피 대물나라를 거쳐서 가야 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지나서 가요. 그럼 얼굴 한번 더 보고 얼굴 도장 찍고 그 대신 여러분이 조항을 주면 됩니다. 이번 주 다가오는 오늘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모두 전 손님을 다 이곳으로 안내할 예정이에요. 빙어가 하루 종일 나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빙박도 가능해요. 얼음이 이십오에서 삼십. 어디냐고요? 오면 안내를 하고, 어, 하여튼 한 시간 이상 거리를 가야 돼요. 나는 죽어도 못 간다 그러면 갈 필요, 올 필요 없고, 나는 죽어도 간다 그러면 일찍 오세요. 최소한 여덟 시까지. 네, 오늘은 일월, 오늘 일월 육일 금요일 빙어를 사랑하는 예쁜 최여사 끝. 저도 이제 갈게요.